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다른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모아왔어요. 그래서 요즘 즐겨 착용하고 있는 액세서리나 그다음에 화장품 같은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헤어 액세서리인데요. 집게 핀이에요. 그래서 얼마 전까지는 제가 머리가 길었었어요. 그래서 큰 사이즈를 샀었는데 그레이톤 베이스에 오펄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꽤 머리가 긴 편이었는데도 이걸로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됐었어요.
Can weather any storm. Before sleep, hear the crickets, see the moon. Side by side and through and through. No limit to what we can do.
그리고 얼마 전에는 너무 무거워서 머리를 좀 많이 잘라가지고 작은 사이즈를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집게 부분도 작고 윗부분도 심플하게 이렇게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머리 했을 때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액세서리인데요. 제가 요즘 원석이 들어간 주얼리에 꽂혀 있어요. 그래서 <laughs> 목걸이랑 반지랑 거의 세트로 매일 하고 있는데 반지는 작년에 시드니에서 플리마켓 갔을 때 구매를 했었는데 원래 반지를 잘 하는 편이 아니라서 거의 방치하다시피 두었다가 이 목걸이를 사고 나서 세트로 같이 자주 하고 있어요. 목걸이는 펜던트랑 줄이랑 각각 구매를 했는데 펜던트를 먼저 샀어요. 그리고 너무 가느다란 줄보다는 두께감이 있는 줄을 달고 싶어서 이제 줄을 찾아봤는데 펜던트 구멍이 생각보다 좁아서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 줄을 골랐는데 다행히 잘 들어갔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이 반지는 원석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빈티지한 느낌이 원석 주얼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새 같이 착용하고 있어요.
you and I, we got it. We don't need no more.
두피 스케일링 제품인데요. 제가 20대 때 지루성 피부염을 정말 심하게 앓았어요. 그래서 저에게 맞는 두피랑 피부 제품을 굉장히 오랫동안 찾았었는데 거의 사실 기대를 크게 안 하고 산 제품인데 정말 정말 시원하고 일단 자극이 적은 것 같아요. 두피가 예민해지지가 않았고 또 피부결도 굉장히, 아, 피부결이 아니라 머릿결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인스타 광고는 보통 낚이는 게 많았는데 이번엔 다행히 저한테도 너무 잘 맞는 제품을 찾은 것 같아요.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You and I, we got it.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인데요. 저는 시력은 좋은 편이에요. 1.2, 1.5 되는데 이제 컴퓨터 작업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눈이 피로감이 되게 심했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써야 된다고 얘기를 해줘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매했는데 저는 가장 후기가 많고 제일 가벼운 걸로 구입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색감 보정할 때는 톤이 살짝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그때는 착용하지 마시고 일반 문서 작업이나 그런 인터넷 서칭 같은 거 할 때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꼭 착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로벡틴 트리트먼트 로션인데요. 로벡틴은 제가 몇 년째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처음에는 수분 크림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세럼도 쓰고 이 로션까지 쓰게 됐는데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직원분께서 로벡틴 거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암 환자분들을 위해서 처음에 개발된 제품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수분크림부터 시작을 했는데 수분크림을 쓰고 홍조가 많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겨울 되면 세럼을 쓰다가 그렇게 번갈아서 몇 년 정도 쓰다가 올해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여름이 습해서 좀 라이트한 제품을 찾아서 새로 시도를 했던 게 이 트리트먼트 로션이에요. 근데 이게 저한테는 세럼보다 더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Can weather any storm. Before sleep, hear the crickets, see the moon. Side by side and through and through. No limit to what we can do.
캔들 홀더 제품인데 사무실 근처에 제 카페랑 DP 소품을 같이 파는 예쁜 곳이 있어요. 거기서는 이제 제품 B급들도 많이 팔아서 B급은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여기 유리 같은 게 깨지고 스크래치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걸 별로 신경 안 쓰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워낙 물건을 험하게 쓰는 사람이라 새 제품을 사도 제가 며칠만 쓰면 거의 B급처럼 <laughs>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이랑, 근데 이 제품은 입구가 좁아서 이렇게 작은 미니 화병처럼 쓰고 있고, 이거는 아직 어떤 걸 쓸지 생각을 안 했는데 그냥 액세서리 홀더나 아니면은 클립, 핀들 넣는 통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좀 즐겨 사용하시고 있는 제품이나 아니면 추천해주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